다시 일어나게 하소서란 실패, 좌절, 고통, 절망의 상황 속에서도 회복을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강조한 말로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으시고 넘어질지라도 다시 세우시고 새로운 시작을 허락해 주십니다. 비록 힘든 시간일지라도 사랑하는 아들과 아리스들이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로 다시 일어나 꿈을 향하여 나가게 되기를 소원하며 기도드리시기를 바랍니다. 잠언 24장 16절 대저 의인은 7번 넘어질지라도 다시 일어나려니와 악인은 재앙으로 말미암아 엎드려 지느니라. 조카 롯을 떠나보내고 절망 중에 있는 아브라함에게 가나안의 꿈을 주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절망 중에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다시 일어나 눈을 들어 동서남북을 바라보며 꿈을 갖게 하옵소서. 창세기 13장 14절 15절 롯이 아브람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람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모세가 죽은 후에 절망 중에 있는 여호수아에게 힘을 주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이 아리스들과 더불어 일어나 고난의 강을 건너 가나안을 차지하게 하옵소서. 여호수아 1장 2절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곤경에 빠진 다윗을 일으켜 세우신 하나님. 고난 중에 있는 사랑하는 아들을 일으켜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려 반석 위에 두시사 흔들리거나 좌절하지 않게 하옵소서. 시편 40편 2절 나를 기가 막힐 웅덩이와 수렁에서 끌어올리시고 내 발을 반석 위에 두사 내 걸음을 견고하게 하셨도다.
주를 앙망하는 자를 일으켜 세우신 하나님, 사랑하는 아들의 자존심이 무시되어 비굴함을 당하고 있사오니 이제 일으켜 주시사 그의 자존심을 회복시켜 주시고 강하게 붙잡아 주옵소서. 시편 145편 14절. 여호와께서는 모든 넘어지는 자들을 붙드시며 비굴한 자들을 일으키시는 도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